몸은 괜찮으신, 아유, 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미드나잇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지금 저 앞에 우주인님께서 방송을 하고 계시는데 제가 몰래 와서 세팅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방송 열중하시길래 지금 오디오밖에 안 해서.
안녕하세요. 뒤에 뭘 장비를 피고 하시는데 막, 우리가 막 떠들고 있어가지고, 민폐다 막 이러고 있었는데 뒤에 알고 보니 미드.
네. <laughs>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네, 오늘은 알파7S 개조 카메라 20mm 단렌즈 결합해가지고 지금 우주인님 뒤에서 네, 오늘 <laughs> 방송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요, 제가 제 캠은 아직 안 달았는데 캠을 달면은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하늘이 조금이라도 더 가릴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화면만 띄워놨는데 오늘 한번 제대로 별똥별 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춥습니다. 여기는 진짜 너무 춥고요. 여러분들은 이불 속에서 보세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밖에 나와서 이렇게 카메라로 여러분들께 별똥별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방에서 편하게 보시기 바랍니다. 천체관측을 빙자한 노가리 채널 미드나잇에 저는 미드나잇입니다. 나만 못 봐. 맨날 못 보네. <laughs> 아니 왜 나는 항상 못 보지? 오, 지금 떨어졌어. <gasps> 오리온 자리 쪽에서 떨어졌어 지금. 우와. 자, 오늘은 여러분들 이 쌍둥이 자리 유성우의 극대기 날입니다. 네, 12월 14일 저녁 10시부터가 극대기라고 하더라고요. 이 쌍둥이 자리 유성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행성이 이제 지구궤도로 가까이 접근할 때 그때 이렇게 지나가면서 흩뿌리는 그런 파편들이 이 유성우가 된다고 해요. 네. 보통 유성우들은 이제 혜성이 지나감에 따라서 그로 인해 생기는 파편들이 지구 대기로 떨어지면서 유성우가 발생하는데, 이 쌍둥이 자리 유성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리우스 밑으로 떨어졌어. 대박이야. <laughs> 어쨌든 다시 이어나가자면요. 네, 이 쌍둥이 자리 유성우 같은 경우에는 소행성이 지나가서 이제 그로 인해 별똥별이 형성이 되어서 이렇게 떨어진다고 합니다. 우리 우주를 줄게 형님 여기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주를 줄게입니다.
네, 우리 우주를 줄게 형님까지 이렇게 오셔가지고 우주를 줄게님이 이렇게 네, 그 우주인님하고 저 앞에서 계속 이야기하는 거 제가 몰래 계속 엿듣고 있었거든요.
오늘 기생 라이브.
놀래키려고 했는데 이게 우주인 형님이 먼저 습격하셔가지고 대실패했죠.
너 줄 거 망원경 들고 왔어.
우와! 여기 우주를 줄게 우리 산타 할아버지 아니고 산타 형님께서 <laughs> 지금 저한테 선물 준다고 하시네요. 우와, 감사합니다. 아니 지금 나한테 선물을 주신다 그래가지고 와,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지금 저의 카메라가 얼은 것 같은데 <laughs> 잠시만요. 카메라가 얼어서 자, 화면이 약간 지금 약간 메롱할 텐데 제가 됐다. 됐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많이 보고 있습니다.
네. 아이고, 네. 아유, 감사합니다.
팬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팬까지는
아, 여기서도 팬미팅을 하네. 아, 잠시만요. 아유, 악수 한번 하시죠. 아유, 아유, 아유.
그 계곡 가서 그 머리 사진 제가 되게 좋아하네요. <laughs>
<laughs> 그거를 좋아하신다고요? 아, 죄송합니다. 진짜 제가 몹쓸 꼴을 많이 보여드려서. 여기서 또 이렇게 또 지구인님을 또 만나 뵙네요.
네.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진짜로. 아, 또 갑자기 또 이렇게 또 우리 또 지구인 분하고 또 이렇게 팬미팅을 가졌네. 즉석의 팬미팅. 네. 제 레이저 포인터도 좀 얼었다가 지금 보이나? 이게 너무 얼어가지고 되지도 않네요. 된다. 자, 이게 지금 오리온 자리예요. 여기가 이렇게가 오리온 자리입니다. 요 옆에 요거 요렇게가 쌍둥이 자리예요. 요렇게가 쌍둥이 자리. 포인터로 가리킨 부분이 오리온 자리와 쌍둥이 자리거든요. 그 부분에서 이제 별똥별들이 우수수 떨어질 거예요. 강원도 영월인데 잘 보일까요? 아유, 엄청 잘 보이죠? 강원도 영월 계신 분들 지금 당장 나가세요. 따뜻하게 껴입고 나가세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눈앞에 네, 얼어 죽을 <laughs> 아니 이거 말려 떨었잖아요. <laughs> 아, 여러분들 눈앞에 별똥별이 있을 거예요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여러분들 얼어 죽을 거예요가 됐잖아요 지금. 아, 진짜. 네. 아, 나와버린 본심이라잖아요 지금. <laughs> 아, 강남 청담동은 옵니다. 가로동이 너무, 아, 그죠. 강남은 서울 포기하세요. 서울은 깔끔히 포기하십시오.
그래서 옥상에서 벗어났죠.
네, 그죠. 우리 또 프로 서울로 우주를 줄게님은 네, 서울을 벗어나셔서 강원도까지 오셨고요. 만약에 아, 나는 서울인데 그래도 꼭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경기도 완전히 외곽 아니면은 좀 가까운 강원도 쪽으로 가시면은 네, 충분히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서울에서 보신다라고 하면은 최대한 광원이 있는 쪽을 손으로 가리시고 보시거나 아니면 손을 쌍안경처럼 오므려 가지고 그쪽 방향 보시면 그 주위 빛이 가려지니까 그나마 좀 관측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그죠. 응. 부산도 포기할까요? 아, 부산도 약간 애매하죠. 부산 애매하지만 부산이신 분들은 좀 더 나가세요. 올라가세요. 좀 더 북방향으로 올라가시는 게 좋습니다. 몇 시쯤 많이 볼까요? 지금이요. 네, 지금입니다. 지금 봐야 할 타이밍입니다. 지금 봐주세요. 네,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죠. 그 별똥별을 보겠다는 꺾이지 않는 마음이 중요하죠. <laughs> 아.
난 추워서 꺾였어.
<laughs> 여러분들과 함께 보고 있는 이 밤하늘의 모습은 쌍둥이 자리, 오리온 자리, 그거 대박 사건! <laughs> 우와, 무릎 꿇어서 나 지금. <laughs> 극대 시간, 오! 대박, 미쳤어. 여러분들, 이 라이브 재밌다. 느낌 있다. 미드나잇 너무 웃겨서 별똥별이 안 보이고, 네, 미드나잇 얼굴만 상상돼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채팅창 투명도 조절이요? 알았어, 알았어. 한번 이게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볼게요. 조금만 줄여볼까? 요만치로 줄였어. 어쨌든 여러분들 채팅은 그냥 그 옆에 그 진짜 채팅창으로 보세요. <laughs> 이렇게 재밌는데 구독 안 하면 유성우는 여러분의 집에 떨어질 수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나 안 시켰어 이렇게. <laughs> 아, 이쯤 되면은 카메라 세팅보다 의류 세팅이 궁금하다고요. <laughs> 저 지금 어떻게 옷 입고 있냐면 일단은 반팔티, 그리고 그 위에 후드티, 그 위에 후리스, 그리고 그 위에 롱패딩. 일단은 윗도리는 요렇게 입고 있고요. 아랫도리는 이제 내복 입었고, 그 위에 털바지 입고, 그 위에 조거 팬츠. 네, 그렇게 입었습니다. 양말 2개 신고. 그래도 추워요. <laughs> 어씨. 아, 국립청소년 우주센터에서 추천해줬다고? 와, 이씨. 국립청소년 우주센터 관계자 형님들 감사합니다. <laughs> 사랑해요. 아, 거기 방송 종료하신다고? 아, 추천해서 들어오셨다고? 야, 아, 청소년 우주센터에서 화질 및 영상이 여기가 괜찮다고. 아유, 청소년 우주센터 우리 관계자님들 제가 감사합니다. 진짜 언젠가 찾아뵈어서 정말 큰절 한번 <laughs> 올리겠습니다. 네. 별똥별. 뭐, 와! 야, 대박! 야, 지금 6시에서 엄청 떨어졌는데, 지금? 오. <laughs> 구토하는 줄 알고 깜놀했대. 아, 죄송합니다. 아우, 진짜 거의 구토급이었어. 너무 장난 아니게 보여가지고, 진짜. 462명 실화야? <laughs> 이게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보세요? 감사합니다. 와! 와, 뭐야, 저거! 와, 뭐야, 지금, 뭐야! 와. 야외라고 들었는데, 몸은 괜찮으신, 아유. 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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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오리온자리 쪽에서, 와. 아, 이런 대박 우주쇼를 뉴스에서는 언급 안 하네요. 그러니까요. 아, 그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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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와, 대박. 와, 나 점프 뛰었어. 오, 야. 이 타이밍에 구독, 좋아요 꼭 박아주십시오. 행님, 누님들. 아유, 감사합니다. 개꿈이, 와! 우와, 대박. 자, 여러분들. 이 레이저 포인트 보이시죠? 자, 말씀드릴게요. 자, 이게 이제 황소자리예요. 황소자리고, 요게 플레이아데스입니다. 네. 오! 스노우볼. <laughs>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끝나기 전에 큰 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정말로, <laughs> 진짜. 아, 그, 베텔게우스 위에 흐릿한 거요? 저거 그냥 빛번짐, 빛번짐. 네, 별거 아니고 그냥 카메라의 빛번짐일 거예요. 저거 뭐, 하늘에서 보이는 건 아니고요. 네, 빛번짐입니다.
아, 저 덕분에 잠을 못 자고 있다고요? 죄송합니다. 제가 또 보통 이런 우주 영상 같은 걸로 보통은 수면 영상으로 많이들 하시잖아요. 저는 반대입니다. 수면이고 뭐고 없어. 다 자지 마. 나도 못 자는데 여러분들도 자지 마요. 에? 나랑 같이 별 봐야죠. <laughs> 오늘 처음 보신 분들 혹시 계신가요? 오늘 나는 미드나잇 채널 처음이다. 어때요? 좀 재밌나요? 아, 볼만해요. 아, 졸잼. 처음인데 너무 재미나고 좋아요. 구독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또 이렇게 또 처음 보신 분들이 꽤나 계시는군요. 너무 재밌어요. 안 외로워요. 같이 보는 느낌이에요. 너무 재밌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엄청 선명해요. 소개로 하는데 너무 재밌어요. 오, 방금 떨어졌다. 잠이 오다 소리에 깨네요. <laughs> 이게 좋은 건가요? 나쁜 건가요? 제가 너무 소리 질렀나? 소리 안 지를까요? 아, 방금 소원 제대로 빌었어요. 행복해요. 아, 부럽다. 소원 어떤 거 비셨어요? 아, 말하지 마세요. 소원 말하면은 안 이루어지니까. 어쨌든 잘 비셨으니 다행입니다. 홈쇼핑 별파리 미드나잇. 아, 누가 들으면 진짜 뭐 파는 사람인 줄 알겠어. <laughs> 지루할 수가 없네요. 아유, 여러분들 별 보는 거 지루한 활동 아닙니다. 정말 재밌어요. 미드나잇과 함께하면 정말 재밌습니다. 이제 슬슬 방종을 할까 합니다. 기상이 더 나빠지기 전에 슬슬 정리를 하고 가보려고 해요. 아, 덕분에 유성우를 보았네요. 밖에 못 나가는 상황이었는데 덕분에 대리만족 많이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좋았어요. 유성 오랜만에 많이 봤어요. 육안으로 못 봐서 아쉽지만 그래도 방송으로 봐서 감사합니다. 아유, 저야말로 감사하죠. 우와, 마지막이라고 엄청난 거 떨어졌어. 자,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편안한 밤 되시고요. 아, 맞다. 절하겠습니다. 잠깐만 나가지 마라. 자, 절하겠습니다. <laughs> 절. 자, 절할게요. 절. 잠깐만. 자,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행복하세요. 안녕. 안녕. 이 영상을 통해 천체관측에 흥미를 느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미드나잇이었습니다.